하나, 둘, 셋. 오!
하지만
필그림! 야, 씨, 봤지? 내가 그냥 바로 나온다고. 야, 오!
난 과거의 사람이라 곧 떠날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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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가 여기서, 어, 어, 왜, 왜, 왜? 자, 쥬얼 육만 삼천 개, 티켓 육십이 장, 일반 티켓 이백구십육 장, 하트 이천구백 개. 일단 목표는 삼 돌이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볍게 날먹 한번 하고 차근차근 뽑아보도록 할게요. 어림없군. 하지만 이거를 스택으로
Nope.
살짝 좀 불안한데? <laughs> 약간 이 불안한 느낌 뭐지? 자, 아, 어, 아래 파란색 네 개 나쁘지 않다. 하나, 둘, 셋. 오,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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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이거 그냥 바로 세일에 나올 거거든요. 자, 노란빛 반짝하고
하지만
필그림! 야, 씨, 봤지? 내가 그냥 바로 나온다고. 야, 오!
난 과거의 사람이라 곧 떠날 거야. 대신 그동안은 전력으로 도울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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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가 여기서, 어, 어, 왜, 왜, 왜? 자, 일단 하트로 좀, 이거 좀 하고 갈게요. 스택 좀 쌓고. 여기서 쫙 올리면은, 아, 미하라가 나왔다. 미하라가 불렀다. 자, 세이렌! <gasps> 불렀다고! 세이렌! 너를 불렀어! 그치, 너가 나올 거라는 거 믿고 있었어.
이글.
아? 여기서 갑자기 엘리시온이요? 어?
여보, 기다리고 있었어요.
어, 여, 여보?
이번에도
어, 나, 나쁘진 않은데 왜, 왜 자꾸, <laughs> 어, 왜 자꾸 다른 언니들이 한 번씩 나오지? 스택 한 번만 더 욕심내볼까? 아, 뽑을 거야! <laughs> 잠깐만. 아우, 앨리스네? 나쁘진 않은데, 아, 뭐지? <laughs> 아니, 나쁘진 않은데 오늘 자꾸 뭐지? 좀 이상하다? 자, 세이렌이 나를 보고 웃어줬어. 가자.
Nope.
아, 한 번만 더 눌러볼까? 왔다! 세이렌, 왔다! 그치, 그치, 불렀다고! 아!
<laughs> 이상한데? 뭐지? 누구야? 어?
당분
마-, 마나도 필요하긴 했던 것 같은데. 제발 나와! 오. 기다리고 있었어. 세이렌 기다렸어.
찌.
어! 얜 누구야? 어?
이것 봐요.
뭐지? 분명 필요 없는 애들이 나오는 건 아닌데 왜? 이야, 끌어올려. 제발 십 회에서 끌어올려. 한 번 더, 한 번 더. 으! 그래, 나도 처음으로 세이렌 뽑고 싶어. 나 응원해줄 거지? 보상 하나 얻자. 맛있다! 자, 세이렌이 나한테 꼭 뽑아달라고 티켓을 줬어. 와, 쉽지 않은데? 오, 오! 드디어 왔니?
월
아, 드디어! 아, 왔구나!
모두와 했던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나는 절대 무너지지 않.
세이렌 보고 싶었어! 왔다! 야, 태운 재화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? 티켓 육십 장, 아니 티켓 칠십 장에다가 지금 아까 육만 삼천 주얼 있었잖아. 사만 이천 주얼밖에 안 남았는데? 이거 맞나? 뭔가 좀 이상한데? 뭐가 잘못됐어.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뭔가, 뭔가 많이 잘못됐다. 와, 씨, 어, 뭐야, 넌 또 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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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군데? 누군데? 어? 아, 라나라나, 아씨, 뱃살 출렁거리고 진짜 짜증나.
배고프네. 먹을 거 좀 갖고 있어?
<laughs> 주얼 지금 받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. 뭔가 좀 인생이 쉽지 않은 그런 느낌이네요. 우와, 뭐지? 어? 아, 이거 좀 느낌이 좋지 않다. 잼을 좀 태워야 할 필요가 있어. 어? 니네가 왜? 좀, 어, 지금이다. 지금이다! 따이! 아. 미아라가 날 보고 있어. 미아라가 날 보고 있어. 부르고 있어. 세이렌! 아. 어, 불렀어. 그래, 불렀다고, 불렀다고.
모든
아? 아? 아, 씨.
네.
아, 이제 나와야지. 나와야지.
주려고 그러는 거지? 아? 어? 에? 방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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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시다가.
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지휘관.
에? 또, 또 엘리시온? 아우. <laughs> 뭐지? 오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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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좀 쉽지 않은데? 왜, 분명 받아서 나쁜 건 아닌데, 받아서 나쁜 건 아닌데, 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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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좀 이상한. 오, 잠깐만, 이거 느낌 좋은데? 야, 이거 가자, 지금. 끌어올려! 제발! 영롱하다. 아, 어? 에?
일타공원에
양생.
에? 오, 어, 어, 어. 아, 이거 끌어올릴 필요도 없어, 그냥. 오, 미하라가 둘이나 나왔다고? 야, 이거 부른다, 야, 너 부른다, 지금. 아, 세이렌, 나도 구해줘. 너 착하잖아. 너 착하다며, 니 착하다며. 아, 내가 널 위해 한강에 몸을 던질게. 나와라. 아, 씨, 한강에 뛰어들어야겠는데? 아, 야, 나 진짜 한강에 뛰어든다. 야, 나 한강에 뛰어들 거야. 나와라.
솔저 이
아!
모두와 했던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.
그치? 아무래도 그건 아닌 것 같지? 씨, 이렇게 협박은 해야지 나오는구나. 아, 팔백 개나 있어. 씨, 이게 말이 되냐고. 뭔 짓을 했길래 씨, 이게 팔백 개가 있어. <laughs> 너무 끔찍해. 나는 여러분이 즐거웠으면 됐어. 그래, 괜찮아. 아!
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웃지마. 웃지마.
아, 구독키! 헤헤.